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더라고요. 민수기서 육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울도 태풍 속에서도 함께 배를 탄 사람들과 고난을 당할 때에 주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서 그들에게 외쳤습니다. 평안하십시오. 아, 이렇게 말했던 모세도 바울도 어, 그러면 두려움이 없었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아, 사람들이 왜 두려움이 없겠습니까? 두려움이 있죠. 그러나 누가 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평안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요, 우리 일반 사람들하고는 다르잖아요. 누가 나에게 평안할지어다 라고 얘기를 할 때 정말 일반 사람들일지라도 평안한데 하물며 하나님이시고 삼위일체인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평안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도 바울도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의 능력을 힘, 힘을 입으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게 되니까 그제서야 평안하게 되는 거예요. 그 평안함을 자기만 누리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라고, 평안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제자들은 불안해가지고 문을 꼭 잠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평강을 선포하십니다. 누가 무엇이 그들을 불안하게 했을까? 무엇을 잃어버릴까 봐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을까 말이죠. 왜 그렇게 문을 꼭 잠그고 아무한테도 문을 열어주지 못하고 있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우리 딸 예인이가 저한테 와가 아빠는 뭐가 불안하세요? 그러더라고. 아, 그래서 머뭇거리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야 된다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죽을까봐 불안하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건 아니라. 그럼 뭐가 불안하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니까 어, 교인들이 떠날까봐 좀 불안하기도 했는 것 같고요. 가까운 사람이 이별을 고할 때에 불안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대답을 해나가는데 제 약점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다 질문이 끝나고 나 혼자 있을 때 왜 회개했느냐? 사람이 오고 가는 것이 하나님 손에 있는데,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것이 하나님 손에 있는데, 내가 얼마나 환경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했던가. 부질없는 이 세상에 물질에 매이고 나를 속이고 감추면서 내가 얼마나 강한 척 살았던가 후회가 되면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도록 저를 부탁했습니다. 하나님, 저 연약합니다. 하나님, 저 붙잡아 주십시오. 어, 사울 왕도 불안했습니다. 그렇게 왕의 권위를 가졌는데 불안했어요. 그렇죠? 그런 권력을 잡고서도 불안해하면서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불안했어요. 뭐가 그를 그렇게 불안하게 만들까요? 다윗도 불안했습니다. 다윗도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젊은 청춘의 시간은 늘 쫓겨다니며 불안해 살면서 젊은 청춘을 다 보냅니다. 여러분, 그것은 시편 속에서 얼마든지 읽으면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런 시간에 다윗은 사울과 다르게 탄식도 하고 울기도 하고, 그런데 하나님을 구하고 있었던 거예요. 다윗은 그런 시간에 말이야, 불안할 때, 쫓겨다닐 때. 뭐 많은 얘기가 있지만 그래도 한 구절이 생각이 났습니다. 시편 칠 편 일, 이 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는 모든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저희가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합니다.
얼마나 불안해요, 그죠? 그런데도 그의 삶의 그 중심에는 하나님을 구하고 있었던 거죠. 이게 우리 신앙인들의 아름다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는 세상에서 무엇 때문에 불안해합니까? 무언가를 내가 구하고 쫓아가면서도 불안해하는 거예요. 무언가에 쫓겨다니면서도 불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사십이 편 오 절을 보면 내 영혼아 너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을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오늘 우린 부활절을 맞았습니다. 불안에서 자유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고 계셨던 것을 저는 오늘 증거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불안한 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을 보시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님은 오셨고 말씀하셨고 그 불안한 자들에게 그 말씀 평안을 선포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고, 그러니 그들이 그걸 보고는요 너무너무 기뻐하게 된 거예요. 한 구절 한 구절을 제가 그냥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는 없겠더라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리마인더해서 마음속에 잘 박힌 못과 같이 탁 박아 놓으셔요. 네 가지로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임재하신 것입니다. 임재하셨어요. 왜 임재라는 단어를 썼냐면은 환영이 아니고 웰컴이 아니고 이거는 임재예요. 그냥 하나님의 권위로 그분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네가 네 마음을 오픈하든 close하든 상관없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임재. 불안한 사람은요, 스스로 자기 그 암흑에서부터 빠져나갈 길을 못 찾습니다.
너무 불안해서 그냥 문을 콕 잠근 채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요, 오셨는데 문이 꽉 잠겼는데 문을 통과해서 들어와 버리셔. 통과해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그 불안에서 끄집어 내시는데 오직 부활하신 예수님만 가능하셨던 거야. 두 번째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가라사대, 가라사대, 가라사대 이런 말이 계속 나오잖아요, 본문에. 그런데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의 내용이 뭐냐면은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면은 선포의 방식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선포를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부탁도 아니죠. 서로 의논해 보자는 게 아니에요. 그냥 선포하셨어요. 너희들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래버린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는요, 불안을 물리치는 권위가 있으시더라고요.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은요, 바람과 물결이 잔잔해졌고요. 예수님 말씀 한마디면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오고요. 귀신이 물러가고요. 병든 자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이들의 불안 속에서 예수님은 평안을 선포를 하셨습니다. 암흑을 물러내는 길은 선포거든요. 우리가 밤에 어두컴컴한데 해가 쫙 뜨면은 어둠이 싹 물러가듯이 말이죠. 마치 예수님은 새 창조 주로 오셔서 그 밝은 빛을 온 세상에 쫙 비춰주니까 불안이라고 하는 암흑이요, 싹 물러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십자가와 부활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닌데요, 목사님. 성경을 보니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다는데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죽으실 때 못 박혀 죽으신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못이 박힌 그 손말이야. 죽으실 때 분명히 옆구리에 창을 쑤셔서 온몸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그 옆구리 말이죠.
그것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고 계셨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요, 살아가면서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인이냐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뭘로 여러분들이 증명할 수 있습니까? 예? 아, 이거 보라고. 내 귀에 십자가 걸고 다니는 게 안 비나? 내 목에 십자가 목걸이 안 비나? 이게 아니잖아요. 물론 뭐 그거 달지 말라는 얘기는 절대 아닌데 마음에 달아야 돼. 마음에 달아야 되죠. 우리의 가슴의 비석에다가 십자가를 새겨놔서 영원히 지워지지 아니하고 뺏어갈 수 없는 그 십자가 말이죠. 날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믿어지십니까? 이 믿음이 고백이 나올 때에 증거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삶의 표현이 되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의 삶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되는 길이죠. 네 번째는요, 마지막에 보니까 성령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야, 참 기쁨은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예수를 진짜 믿고 그 은혜 안에서 부활 영생을 믿을 때에 성령이 나에게 주시는 열매가 있다고요. 그게 뭐냐면 기쁨이라고요. 그렇게 불안해서 떨고 있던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예수님이 선포하신 말씀 가운데 그들에게 기쁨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기뻐요. 예수님, 죽은 예수님 다시 오셨어요. 오늘 우리 교회는요, 오늘 부활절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임재, 예수님의 말씀의 그 선포, 평안할지어다, 십자가와 부활, 성령의 기쁨 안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걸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 그래요. 예수 믿으면은 이러한 증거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절대로 이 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이 없으면 안 돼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오늘날 이 교회가 이 네 가지 증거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올 때에 이 모임 가운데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셔야 되는 거죠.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는 거지요. 십자가와 부활을 가슴팍에 새겨야 되는 거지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지요. 이게 오늘 우리 교회가 떨어질 수 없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교회, 이 유기적인 교회 말이죠. 두 번째는 예수님은 불안한 자들을 밖으로 보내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책을 하나 읽다가 아, 무슨 책인지 생각이 안 나가 제가 그 책을 다 뒤져볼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스토리만 알겠는데요. 아, 어떤 사람이요, 참 저 교회에 가보니까는 부흥하는 막 이제 막 부흥해가는 그런 교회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교회에 가서 참 그 비결이 뭘까 싶어가지고 그 교회를 찾아갔더니 진짜 정말로 교회가요, 들어서는 순간부터 말이죠, 막 감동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교회 문 안, 밖 안을 이제 딱 들어와서 안에 딱 들어와 보니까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예요. 주께서 이들과 함께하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막 찬양이 얼마나 뜨겁던지요, 막 기도가 막이죠, 막 엄청난 기도예요. 기도 한번 하는데 막, 야, 이거는 막 불과 같은 기도가 터지면서 가슴이 막 전기가 들어오는 것 같이 막 찌릿찌릿하고 말이죠. 일어난 막 감동이 일어나고요. 말씀이 말이죠, 막 감동적이고 말이죠. 내 삶을 막 움직이게 하는 것 같고 말이죠. 그리고 건물도요, 참 멋지게 지어놨고요. 교회에 막 인원수들이 많아서 막 조직적으로 막 착착착착 안 시켜도 막, 막 잘 되고 막 이러는 거예요. 어? 참 아름다운 교회에다 생각을 하고 예배를 잘 드리고 그분이 교회를 밖으로 나오면서 성령께서 그런데 그래서 그래서 그곳에는 안으로는 행복한데 밖으로는 행복을 전해주지 못하는 교회더라고요. 참 희한하죠? 그런 교회 있을까요? 있지 않을까요? 그분이 직접 갔다고 하니까 있을 거예요.
저희 집 뒤뜰에는요, 조그마한 연못이 있는데 보는 사람마다요 궁금해하는 것이 있어요. 저 물이 어디로 흘러나갑니까? 그러더라고요. 왜? 저 물이 계속 고여 있으면 냄새 나잖아요. 벌레들이 많이 생기고요. 비가 오지 않고요, 가뭄이 계속되면은 사실 물이 마르고 쾌쾌한 냄새가 나기 시작할 겁니다. 근데 뭐 지금까지 그렇게 물이 바짝 말라진 적은 없었습니다만은, 오늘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임재의 신비, 말씀의 능력, 십자가와 부활, 성령의 기쁨을 가졌을지라도 이걸 밖으로 흘려보내지 않으면은 이거는 고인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조화가 필요합니다. 질서가 필요합니다. 단계가 필요합니다. 안으로 성장하면 밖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밖으로 나가라고 그랬다고 <laughs> 목사님 이제 내가 다 배울 거 다 배웠다고 이제 바이바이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교회 안에서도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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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만 하는 사람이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또 자꾸만 밖으로 밖으로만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잘 연구해 보면 아, 참 단계가 필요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 저나 여러분들이 머물러 있는 자만 되겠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밖으로 나가겠다고만 하는 사람도 되지 마세요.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이런 구호가 생각났습니다. 불안할 때 기도하고 평안할 때 나가라. 한번 따라합시다. 불안할 때 기도하고 평안할 때 나가자.
불안할 때 기도하세요. 평안할 때 나가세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밖으로 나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만 행복한 시간 보내지 마시고 우리가 교회 문 밖으로 나가서도 행복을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불안한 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이 기쁨을 얻었다고 해가지고 그 즉시로 말이지 막 나가가지고 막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단계가 있더라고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을 때까지 가슴 떨리는 그 성령의 충만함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기도했어요. 오늘 부활주일인데 지난 고난주간을 기도하면서 기다리면서 가슴 떨리는 마음으로 오늘 맞은 분들은 이 기쁨이 몇천 갑절이나 더할 줄로 믿어요. 이게요. 집에서도 기도도 안 하고 생판 잠만 퍼질러 자고 내 일만 시큰 하다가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그 영광만 보게 되는 거죠. 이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영광이 나에게 있어서 얼마나 큰 영광이 될 수 있는가는 말이죠. 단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숨을 몰아내시면서 후 하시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즉시 나가서 성령을 받았다고 막 희덕거리고 돌아다녔냐? 그게 아니더라고요. 미숙한 대로 그냥 나가자 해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의 흠을 만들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의미는 점진적인 기다림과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옛날에 젊은 마음에 젊은 혈기에 그렇지 않아요. 기도원가가 주여 내가 오늘 이 소나무를 뽑겠습니다 하고 막 소나무 붙잡고 기도하고 내려와서 내가 뭘 받았다고 하면서 말이죠. 말이죠. 막 확 이렇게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죠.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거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엄청난 권세 아닙니까? 내가 용서해 줄 수 있는 권세를 받았다는 거는요, 대단한 권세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성령 받아라. 그러니까 성령 받고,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부딪히는 큰 문제가 뭐냐면은 용서의 문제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의 문제이죠. 성령 받으라 하고 네 죄든지 네가 용서하면 용서가 되고 그대로 놔두면 그 죄가 그대로 있으리라 이래버리거든요. 그죠? 근데 제자들은 바로 나가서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하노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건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도 아니고요. 성령께서도 원하시는 건 아니었어요. 예수님 제껴놓고 권세를 부리는 것은 남용일 뿐이죠. 내가 용서하면 용서되고 내가 용서 안 하면은 너는 항상 용서받지 못한 사람으로 지옥 같은 감옥에 들어가야 된다. 이거는 이단들이 자기가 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렇게 해요. 내가 용서하면 네가 용서되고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너는 항상 감옥에 처 있는 거야. 이렇게 만드는 사람 치고 자기가 신이 아닌 사람 없습니다. 오직 죄에 대한 용서는요, 우리를 죄의 죄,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사 영생 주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이 권세를 베풀 수 없습니다. 우리가요, 용서하는 것이 나의 힘으로 불가능함을 인정하셔야 돼요. 용서가요, 나의 힘으로 안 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에라이 뭐 가서 술 한잔 땡기고 우리 풀자. 물론 풀릴 수 있지만은요, 그거는요 과정일 뿐이죠. 우리의 죄를 해결하고 완결, 완, 완결해 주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기도하시며 기다리십시오. 아, 목사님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아이고, 어떻게 성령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앉아 계십니까? 후다닥 해치 아프지고 막. 그게 아니잖아요. 성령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깨닫지 못하겠거든 하나님 앞에 주님, 제가 깨닫지 못하오니 이 영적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를 하셔야 돼요. 먼저.
예수님의 마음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와닿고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을 짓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불안한 제자들에게 임재하셨고 평안의 말씀을 선포하셨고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고 기쁨을 주셨습니다. 이것만으로 끝날 게 아니라 이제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로, 가정으로, 직장으로, 삶의 현장으로, 세계와 열방을 향하여서 나가셔야 됩니다. 우리 옆에 사람한테 인사합시다. 나갑시다. 음? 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용서합시다. 음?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이 교훈을 드리자면은 예수님의 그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나가면 승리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성령께서 풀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둠 속에 살던 저희들입니다. 불안에 떨면서 흑암 가운데 사는 저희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 오셔서 평안을 선포하신 주님, 예수님 아니었다면 우리는 지금도 불안해서 문 잠그고 살았을 것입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 오늘 말씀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안으로 기쁨을 회복하게 하옵시고 밖으로 용서를 베풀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에 흠이 되지 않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사 영생 주신 부활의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